할렐루야. 생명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승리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늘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승리자이시고 하나님께 붙어있는 모든 백성들을 승리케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하루를 아름답게 시작하십시다. 오늘은 2016년 11월 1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0편 1절부터 18절, 부르짖는 나를 보고 듣고 계시기에. 시편 1편부터 10편까지 왔는데요. 시편 1편과 2편 그리고 시편은 저자가 정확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우리 3편부터 9편까지 쭉 보면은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마 시편 1편, 2편이나 또 시편 10편도 다윗이 지은 시 같습니다. 내용이. 근데 나와 있지 않으니까 누가 지은지 모르지만 이 내용이 또 비슷비슷해요. 지금까지 오시면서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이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계속 보고 있죠. 원수, 대적, 세상, 악인들 이런 용어 나오면서 계속 여기까지 왔죠. 그래서 묵상하실 때 비슷비슷하다. 근데 좀 깨달음은 뭡니까? 어떤 어려움과 어려운 힘든 상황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다는 것을 이 시편 기자들 통해서 우리는 보는 것이죠. 어쨌든 오늘 시편 10편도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마치 어려움을 당할 땐 하나님 멀리 있는 것 같고 숨으신 것 같아요. 하나님은 안 계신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거나 하나님은 안 계신 거 아니야? 이렇게 의심할 때도 있고 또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말합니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잠깐만 이렇게 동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믿음이 약해질 때가 우린 있죠. 네, 여러분, 거기에 굴하지 말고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살 수 있는 비결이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악인들의 어떤 모습인지를 5절부터 계속 묘사를 이 시편 기자가 하고 있는데 참 처절하죠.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시편 기자가 믿음의 고백과 선언을 어떻게 합니까? 넘기시면 12절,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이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 믿음의 선포이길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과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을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사도행전이라든가 교회 역사를 보면은 많은 핍박과 어려움 속에 믿음의 선배들이 살았지 않습니까? 그 속에서 그들은 굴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았죠. 저는 이 시편들을 보면서 두 가지가 생각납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바울과 실라, 실컷 얻어맞고 감옥에 억울하게 들어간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고 기도하는 것처럼, 또 북한 성도가 떠오릅니다. 핍박받는 우리의 천국 백성들, 이들을 우리도 안타까워하지만 하나님이 더 안타까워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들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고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는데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이 고백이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의 고백이 돼야 되고 핍박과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의 고백이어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엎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때로는 안 계신 것처럼 보이고 때로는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 일어나시옵소서, 하나님 손을 드시며 우리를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때로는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여도 가장 정확한 때 역사하실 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이렇게도 고백해야 됩니다. 14절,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님은 안 계신 거야. 주님은 못 보시는 거 아니야. 이런 믿음이 없는 고백이 아니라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이런 고백과 함께 또 이런 고백입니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우리 시편 앞부분에서 봤죠? 악인의 뺨을 치시고 이를 꺾으시고, 이런 다윗의 고백처럼 시편 기자의 고백을 우리도 해야 되는 것이죠. 악인의 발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17절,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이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일 바라고, 오늘 고백처럼 제목처럼 부르짖는 나를 보고 듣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이 하루를 살아가십시다. 그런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오랜 시간 전에 시편 기자의 고백을 오랜 후에 우리가 보면서도 용기를 얻는 것처럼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이런 믿음의 고백할 때 다른 사람이 용기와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런 통로가 여러분이 되길 바라고 오늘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